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한번 봐봐요. 이야, PPF로 하면요 여러분 이렇게 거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안녕하세요, 더램디테일입니다. 오늘 김 대표님 어디 가셨나요?
그러니까요, 도망갔어요 지금.
<laughs> 그래도 작업은 열심히 하고 가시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laughs> 도요타의 알파드라는 차량입니다.
알파드. <laughs>
이 알파드라는 차에 대한 정보를 좀 알고 계세요, 팀장님?
공부했습니다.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laughs> 네.
<laughs> 일단은 외부를 보시면 좀 큰데 귀엽게 생겼어요.
네. 큰데 귀엽게 생긴 거 도대체 뭡니까?
네. 원래 조그만 해야지 좀 귀엽게 생겼잖아요.
예, 예,
그죠? 근데 요거는 사이즈 한번 봐보세요.
예. 아, 길이는 큰데 폭이 조금 귀엽게 생기기는 했네요.
네. 본넷 봐봐요. 본넷이 요만해요.
오, 그런 거가 조금 귀엽다.
<laughs> 네. 제 눈에는 귀여워 보여요.
아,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 알파드라는 차량은 대가족, 비즈니스 요런 걸로 이제 의전용 요런 차량으로 많이 쓰이는 차량으로 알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비교할 수 있는 차가 뭐예요?
카니발?
그렇죠. 그리고 스타리아 요런 게 있습니다.
네.
근데 카니발과 스타리아는 뭔가 조금 고급미에서 약간 떨어지고 패밀리성이 더 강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가정용.
근데 이 알파드라는 차량은 완전히 비즈니스 그쪽에 엄청 포커싱이 맞춘 차량이라고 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유명한 우리 추 아저씨 있잖아요.
네.
추성훈, 예, 추 아저씨도 이 차량 알파드 차량을 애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슈 아저씨?
그래서 오늘 이 알파드가 왜 들어왔습니까?
투명 PPF 얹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은 더램 DOPPF라는 무려 8.2mm의 두께를 자랑하는 투명 PPF로 전체를 시공하기 위해 입고가 된 차량이죠. 근데 이 검정색 차량들은 많이 고민들을 하잖아요.
네.
과연 PPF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해당 차주님도 많이 고민을 하셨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해야 되는데?
왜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laughs> 검은 차량 같은 경우는 잔기스가 되게 잘 보이고 잘 나요.
맞아요.
네.
특히나 알파드 차량은 우리가 흔히 아는 블랙 사파이어라든지 이런 메탈릭 펄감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거를 도장면에 그런 펄감이나 메탈릭이 없이 순수 검정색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스도 더 잘 보이고 기스도 오히려 더 잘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투명 PPF로 확실하게 보호를 해주시면 5년 동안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신경을 안 쓰고 탈 수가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음 놓고. 맞습니다.
이제 팀장님께서 이 알파드 차량을 어떻게 작업을 해주셨는지 한번 요목조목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우선 알파드는 팀장님 범퍼가 굉장히 사악하다면서요.
네.
예, 그 곡이 엄청 세다고 김 대표님이 하시면서 욕을 몇 번 했거든요.
많이 들었습니다요.
<laughs>
여기 부분. 잡기가 힘들어요.
아, 그 이유가 지금 여기에서 보면 굉장히 곡이 엄청 세 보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가요?
그리고 여기도 잘 터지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잘 터진다면 필름이 터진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보여요.
아, 깔끔하네.
근데 여기 보세요.
근데 알파드는 특히나 이제 전면 범퍼가 조금 이 폭이 엄청 크잖아요.
네. 네.
지금 이제 폭을 한번 봐보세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기서부터 곡이 1차 곡이 시작이 되고, 여기에서 2차 곡, 3차 곡, 4차 곡. 그러니까 곡면이 되게 많아요, 전면 범퍼가.
맞아요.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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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김 대표님이 맨날 말하는 스탑 라인, 그 지렁이 자국, 그게 검정차에서는 최소화를 시키는 게 곧 기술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작업을 빨리빨리 해야지 스탑 라인이 안 생긴단 말이에요.
그 포인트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고 작업을 딱딱딱 숙련된.
그렇죠? 이거 하기 전에 이렇게 구상을 이렇게 딱 해야 돼요.
아, 머릿속으로?
네.
방금 <laughs> 거의 드래곤볼 크리닝이었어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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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laughs> 드래곤볼 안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전면 범퍼는 이런데 본드 터짐이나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이 스탑 라인이나 본드 터짐, 근데 그런 게 하나 없이 매끄럽게 잘 나왔고 광도도 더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laughs> 스탑 라인이랑 본드 터짐.
그리고 또 알파드는 어디를 유심히 봐야 될까요?
이 부분 저희 다 탈거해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눈썹 몰딩이라고 하죠.
네.
이런 부분에서 엄청 먼지나 이물질들, 모래, 알갱이부터 시작해서 엄청 많이 나와요.
맞아요.
거기에서 install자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단 말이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빼고 하면 쉽다.
빼고 작업해야죠.
우리 아직 팀장님이 카메라가 어색해서 말주변이 조금 없는 점을 양해하시고 이 영상을 또 재밌게 응원을 부탁드리면서 찍는 거니까 또 그렇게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로 가보시죠.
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해갖고 여기까지 문짝이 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먼지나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유입될 수 있는 곳인데 그런 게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다.
이것도 기술이에요, 피디님.
맞아요. 이것도 기술이에요.
네. 순서가 중요해요. 위에부터 잠가야지 먼지가 안 탄단 말이에요.
잠군다라는 표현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예요?
위에부터 이거 막아줘야 돼요. 먼지가 안 내려오게.
아, 흘러나오지 않게.
네.
오, 잠군다.
그것도 기술이에요. 잠근다.
홀드.
홀.
<laughs> 그리고 요 알파드가 또 요런 뒷범퍼 현상이 거의 90도, 95도까지 꺾여요. 여기를 엄청 주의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도 본드 터짐.
자, 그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한번 봐봐요. 이야, PPF로 하면요, 여러분 이렇게 거울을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머리 그만 만지시고, 검정 차량의 PPF를 꼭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팀장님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laughs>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기스, 그리고 광도.
자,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팀장님이 말씀하신 일단 검정차는 차 크기가 있기 때문에 관리 자체가 안 돼요. 이 큰 차를 오너가 직접 관리하기에는 자동 세차 또는 손세차를 맡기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너무 제한적이야. 일단 맡기는 순간 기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이 검정색이 메탈릭감이 없기 때문에 기스가 더 잘 보이는 차량에 속한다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명 PPF를 함으로써 관리가 용이해지고 아까 말씀하신 검정의 그 깊은 색감의 광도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마음 놓고 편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 세부적인 장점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너무 장점만 말하자면 또 너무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가 단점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단점이란 가격?
그렇죠.
일단은 알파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승용차와 틀리게 필름의 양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install을 하는 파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게 시공의 시간도 소요 시간도 많이 들어가요. 그에 따른 비용이 조금 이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보통 알파드 차량이라고 하면 괜찮은 필름으로 쓴다는 가정하에 400만 원 후반에서 많게는 500만 원 중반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물론 루프를 포함시키냐 안 포함시키냐에 따라 뭐 가격은 상이하겠지만 그 정도의 알파드 전체 PPF의 가격이 좋은 필름을 쓰는 기준의 금액을 측정하는 금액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단점이요?
네.
차를 며칠 못 탄다?
아, 맞아요.
<laughs>
출고하고 나서 작업 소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또 한 번 이제 차를 맡겨야 되는 상황이죠.
기다려야 돼. 그렇죠.
그래서 그런 소요 시간이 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신차를 받으신다고 해도 바로 주행을 하실 수 없는 게 단점이겠네요. 그렇게 그러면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네, 부족한가요?
아, 오늘 뭔가 영상이 조금 부족한데 뭐 김 대표님이 어쩔 수 없이 오늘 뭐 부재를 하신 이유로 우리 팀장님이 급하게 섭외해서 영상을 찍어 본 거니까 어때요?
<laughs>
알파드란 차량을 봤을 때는요?
솔직하게.
<coughs> 약간만 솔직해지세요.
<laughs> 일단 귀엽고요.
<laughs> 알파드는 이 전면의 그릴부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GPT가 그랬어요. 네.
아, 근데 이거 크롬 죽이기 하면 이거 난리 날 것 같아.
그렇긴 해요. 너무 많아요.
안 한 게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알파드의 진가는 이 2열부터 발휘를 한다고 하죠. 슬라이딩 도어가 굉장히 매끄럽게 이렇게 열리면서 저 나라 어디 타일랜드? 뭐 이쪽에서 중국에서도 그렇고 의전용으로 많이 쓰인대요, 이 차량 자체가. 그래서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뭐 LCD 천정에 있는 모니터 이런 게 굉장히 조금 편하게 2열에서 승차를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 그리고 이 legroom이 굉장히 넓어서 뭐 여러모로 실내가 넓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작업할 때 시동을 켜봤잖아요. 시동 엔진음 들어본 적 있어요? 거의 없죠.
조용합니다.
연비가 엄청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알파드를 타시는 사람들은 비즈니스 형태 또는 또 패밀리카로도 충분히 좀 쾌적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알파드를 소개시켜 드렸고, 오늘 작업한 내용은 블랙 차량을 좀 더 블랙같이 만들기 위해서 전체 PPF를 했는데 그 필름이 더램 DOPPF다 라는 영상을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laughs>
마무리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더램 디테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